사람과 사람이 친해졌을 때를 생각하면 그것이 우정이 되거나 친구가 되거나 또 가족이 되거나 또 가까운 부부가 되거나 혹은 부모, 자식 사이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저 사람을 바꿀 수 있다는 망상입니다. 심리학에서 망상의 정의는 근거가 없는 주관적 신념입니다. 주관적이라는 것은 그냥 혼자만의 생각이지 그것이 객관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관계에 앞서서 늘 기억해야 할 것이 사람이 사람을 바꿀 수 없다 하는 <laughs> 사실입니다. 만약에 사람이 어떤 사람에 의해서 바뀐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사실은 자기가 스스로 바뀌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바꾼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스스로가 자기를 바꾼 것입니다. 오늘날의 어떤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도 나오게 되는데 가스라이팅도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관계를 통해서 영향을 주었지만 그것이 없이 그냥 말로 계속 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도 자기가 스스로 그 사람 때문에 자기가 바뀌기로 자기가 작정한 것이고 자기가 결정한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결국 사람이 모인 곳이고 그 관계가 친해지면서 우리는 서로를 자꾸만 조정하려고 하는 기질이 있습니다. 계속해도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계속하죠. 나중에는 어떤 상태에 이르냐면 저 사람이 바뀌든 안 바뀌든 내가 속이 시원하니까 그냥 계속 <laughs> 말하는 겁니다. 저 사람 바뀌지 않아도 나는 말하겠다. 어차피 안 바뀌는 걸 알아도 계속 말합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자꾸 다른 사람을 자기의 기준으로 꾸겨 넣으려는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역시도 사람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그 사람 수만큼, 그 입의 수만큼 다양한 생각, 다양한 마음이 존재하는 것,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빌립보서 2장을 보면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권면하는 것이 있습니다. 2절을 보면 너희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라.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은 빌립보 교회는 참으로 칭찬받을 만한 교회입니다. 이전에 살펴본 것과 같이 1장 6절에서 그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적어도 드러난 것은 이들은 착한 일을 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복음을 위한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일은 열심히 참 잘하는데 그들 가운데 어떤 불화와 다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권면하는 것이죠. 어떤 일 하다 보면은 마음이 안 맞는 경우가 어쩌다가 있는 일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볼 때 조금 더 효율적인 방안을 교회에 제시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이 절차에 맞느냐, <laughs> 규율에 맞느냐, 이런 것을 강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격이 안 넘어가는 사람들인 거죠. 어떤 이게 딱 안 되면은 절차가. 그러다가 이제 마음이 서로 상해서 처음에는 이 일을 왜 해야 됐는지 목적 자체가 흐트러지고 기분이 나쁜 거죠, 그냥. 그런 경우에 이제 에라 이러려면은 나는 아예 안 해버린다. 나 없이 잘해봐라. 나는 빠지겠다. 이런 사람도 생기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이 지금 마음을 같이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마음을 같이 하라 라는 말을 헬라어로 직역을 해보면은 더 구체적으로 같은 것을 생각하라 라는 말입니다. 교회에서 <laughs> 생각이 같아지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상상은 자유라는 말이 있는데 상상은 자유고 생각도 자유입니다. 각자가 서로 다르고 각자가 중요한 것이 서로 다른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어떤 특정인의 생각에 맞추거나, 그러니까 교회의 어떤 목사님이라든지 장로님이라든지 또 힘이 있고 경험 있는 선배의 생각에 맞추기 시작하면 사실상 의견의 통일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앞에서는 어떻게 해요? 싸울 수 없으니까 넘어가 주지만 또 너무 일을 크게 벌이기 싫으니까 그냥 하라니까 하란 거야. 이렇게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도 그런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과연 교회도 그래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같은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그 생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께 맞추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각자가 말씀을 보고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지시하는지를 주께서 알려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같아지려면 그냥 우리 같아지자 <laughs> 교회 현수막 걸고 그래서 같아지는가? 그래서 같아지지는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같은 생각이 아닌 다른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으면은 그 다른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봐야 되는 겁니다.
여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점이 있는데 지금 우리는 우리의 생각은 어디만큼 떨어져 있는가, 거기서부터 출발해야지. 그냥 같아지자 같아지자 아무리 외친다고 해서 같아지는 게 아니라 그럼 다르면 하나님의 말씀이 왜 다르게 말했는지를 알아봐야 됩니다. 어디부터 다른가? 바울은 그냥 막무가내로 같아지라는 것이 아니라 어디부터 다른가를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디부터 다른가를 알아봐야 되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 3절을 보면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이러면 달라집니다. 아무 일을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두 가지 우리가 다른 생각을 갖는 이유는 다툼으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툼은, 교회 안의 다툼은 서로 내가 옳고 너는 틀리다라는 생각에서 발생합니다. 내가 옳으니까 이게 맞고 너는 틀리니까 너는 틀려. <laughs> 이유가 없어. 내가 옳으니까 너는 틀린 겁니다. 두 가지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사람을 무시할 때 다툼이 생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서로 의견은 다를 수 있지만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의견이 다른 것과 사람을 무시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무시라는 게 뭐죠? 무시라는 것은 한자를 보면은 우리 한자, 하나님도 한자 좋아하지만 한자를 보면 무의 뜻이 뭐냐면 없을 무자입니다. 사람을 무시한다는 거는 저 사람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없을 무자에 시는 대접할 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있는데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시입니다. 사람의 존재 자체에 대한 문제라는 거죠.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대답을 안 합니다. 듣지를 않고 대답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사람 무시하는 겁니다. 깔보고 업신여기는 것이 무시하는 거죠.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교회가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의견이 다른 게 아니라 서로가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자꾸 마음을 높아지는 경쟁을 할 때에는 교회는 일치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부터 와야 되는 거죠. 하나가 되자라는 말을 하기 전에 우리가 왜 다른지, 다른 생각을 갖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꾸 높아지기 경쟁하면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예전에 그 유명한 일이죠. 남북한의 국기 경쟁 사건이 있었습니다. 남북한은 갈라졌는데 한국에서 최고 국기를 높이는 게 대성동 마을에 있는데 그 게양대 그 높이가 100m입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높게 하는지. 처음에는 원래 북한의 게양대는 80m였는데 그거 보고 또 높아져서 더 높이 했죠. 165m 만들었습니다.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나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높아지기 경쟁에서는, 서로 높아지려고 하는 경쟁에서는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다라는 걸 우리가 우리의 지금의 한국 사회와 북한을 통해서도 알게 되는 것. 절대로 하나 될 수 없다는 거죠. 마음 높이기 경쟁한다면 어떻게 하나가 될 수가 있느냐. 그 마음 높이 경쟁부터 없애라는 겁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방해하는 큰 한 가지 요소가 이 마음 높이기 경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높아지니까 안 보여서 존재 자체가 없게 되는 것이 무시라는 거죠. 얼마나 높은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런 상태에서는 먼저는 여기부터 출발합니다. 그냥 무작정 기도해서 하나 되자, 우리 같이 하나 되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들어봐야 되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어디에 있는가를 먼저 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일 때, 또 두 번째는 허영이일 때 다른 생각을 갖습니다. 허영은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헛된 영광이 허영입니다. 저 사람 허영심 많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바로 그 명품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모두 다 그 사람에게 헛된 영광입니다. 헛된 영광을 쫓아가는 것이 허영심이라는 것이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 허영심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치장을 하는 것이죠. 결국에 그 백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드러내는 자기 영광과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그것을 도구로 삼는 것이죠. 그게 아마 백이 아니더라도 어떤 것이라도 다른 사람이 그것을 인정해주면 그걸 살 겁니다. 자기 이름이 드러나고 자기 영광이 드러나는 것, 허영심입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 자기의 이름이 은근히 드러나야 하는 것. 참 신기한 게 연예인들의 어떤 봉사나 자선을 보면은 이상하게 결국에는 다 드러나죠. <laughs> 시간이 지나서 받게 되는 자기의 영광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오래 20년 동안 해왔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의 영광이 드러나면 그건 허영입니다. 허영이냐 아니냐라는 것은 지금 당장이거나 나중 이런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의 영광이 결국에는 드러나느냐 아느냐의 차이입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서 내 영광 드러나면 그것은 허영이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의 생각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의 그 목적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다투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내 이름이 들어가지 않는 일을 합니다. 그러나 나중에 결국 내 이름이 들어가는 일을 할 때 우리가 그것을 보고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다툼이 교회에 일어난다는 것이죠. 다른 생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27장 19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잠언은 아주 우리에게 지혜를 줘요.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서로 안다는 겁니다. 서로 비친다. 저 사람 마음을 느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거예요. 우리가 서로 허영심에 가득 차 있으면 서로가 그걸 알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은 서로에게 비칩니다. 자기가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은 그 사람도 똑같이 보입니다. 자기 이득이나 자기 영광을 취하려는 움직임을 서로가 알기 때문에 그 마음을 보고 다툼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압니다. <laughs> 간증 들었을 때 기분 나쁜 간증들이 있어요. 저게 감사인지 아니면 자랑인지 <laughs> 누가 드러나고 있는가 지금? 내가 드러나고 있는가? 저 간증하는 사람이 드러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드러나는가? 우리가 서로 압니다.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런 마음들 속에서 간증을 들을 때 때로는 기분이 나쁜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만 높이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 영혼이 알고 있죠. 교회가 서로를 무시해서 다투고 교회가 허영을 쫓아갈 때 거기에 불일치가 일어나고 하나가 되지 못하는 현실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말씀이 주어졌으면 우리가 이 말씀을 먼저 듣고 자기가 각자가 이 말씀에 비추어서 자기 자신을 봐야 됩니다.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는 것이죠. 내가 지금 무시하는 사람 누구입니까? 나는 왜 저 사람을 무시하는가? 무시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왜 내 인생에 저 사람을 제껴버리는가? 어떻게 사람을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나는 누구인가를 먼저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자리부터 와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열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합니다. 이것을 먼저 회개해야지 그냥 하나 되자 그렇게 해서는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 되자는 기도를 하는 것, 그것은 좋습니다. 그러면 그 기도에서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 되자라는 기도를 했으면 그 기도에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나는 그 응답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 기도를 했다면, 하나가 되자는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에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 자리에 자기가 섰다는 것부터 알고 먼저 돌아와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이죠. 내 안에 허영은 없는가? 결국 나는 나의 영광을 쫓아 여기까지 온 것은 아닌가? 주님, 먼저 나의 영광을 취하려는 이 마음부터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주님보다 나를 높이려는 이 마음부터 고쳐주시옵소서. 내가 얼마나 높이 올라왔는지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천하게 무시했던 이 생각부터 주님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자리에 서야지 우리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에게 진정한 방법은 바로 겸손한 마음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 겸손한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겸손한 마음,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 마음이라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읽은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이 뭐냐면 겸손한 마음입니다. 이 겸손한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어떠한 마음이었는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마음은 먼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나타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려면 취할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기득권이 있다라는 거죠. 기득권이 있는 분이 기득권을 포기한 것. 자기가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는 자기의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예수님께서 그 자기의 권리를 우리를 위하여 포기하신 것입니다. 이 겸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않고서는 사실은 교회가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주님께서 배우라. 그것이 교회가 하나가 되는 길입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교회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를 하더라도 무작정 할 것이 아니라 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매달려서 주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하고 그냥 우리의 열심으로 하나 되자라는 것에는 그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습니다. 잠언 28장 9절을 보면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셨죠. 우리가 이 겸손한 마음을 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진 것은 그냥 빌립보서 강해가 시작되다가 어쩌다 들린 것이 아니라 순서가 돼서 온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나는 어디까지 가 있는가? 나의 마음이 어디까지 높아 있길래 도대체 사람을 무시하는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말씀에 주셨을 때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기도하고 이 겸손한 마음을 갖기를, 품기를 순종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